최호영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. 이덕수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.
지금으로부터 제십오 회 남한산성배 전국 실버 축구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.
성남시
서른네 분의 시의원들이 합심해서 앞으로 정책적인, 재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
체육인이 화합과 우정을 다지는 제십오 회
올라오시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선수 대표 한번 잠깐만 앉으세요. 목소리 크게 선서만 할게요. 선서만. 성남시의회 이덕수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.
지금으로부터 제이십이 회 성남시장배 생활체육 체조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.
박수!
단순한 체조 경기대회를 넘어서 건강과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의 열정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한데 어우러지는 특별한 축제라고 생각합니다.
우리 선수 일동은 대회와 규정을 준수하고.